비치는가 보네.
예, 이렇게 해서 이 밑쪽까지 지금 흐르고 있고요.
음. 이 밑에 이 집에 여기 그 화장실이거든. 그 밑에 물이 많이 흘러.
네. 음, 안녕하세요.
요런 데도 비치지. 계단에서 이렇게.
네, 지금 이게 물이 지금 계속 흘러내리고 있죠. 계속 흘러. 여기도 그렇고요. 양쪽 두 군데. 음. 여기도 흐르네요. 아, 이게 이렇게 다 흘러. 이 분배기 교체해야 됩니다. 네, 여기도 지금 그렇고요. 여기도 지금 물이 흐르고, 여기는 아마 여기서 흐르는 것 같은데. 네. 아까는 저기였고요. 뭐 다른 데도 흐르나? 이쪽도 약간 흘렀던 적이 있고. 예, 일단 그렇습니다. 계단으로 올라가는 이 위쪽이 지금 새는 거고요. 일단은 깨봐야 되겠습니다. 찾으려면 소리가 엄청 울려서 어쩌면 힘든 작업이 될 수도 있어요. 너무 많이 새도 이게 다 퍼지거든요, 소리가. 일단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여기 난방배관 밑으로 지나가나 봅니다. 여기 소리 나는데요. 아, 넓게 깨야 될 것 같아요. 네, 여기 밑입니다. 네, 노란 빙하 보이시죠? 네. 그러면 난방선을 끊어야겠습니다. 끊고 다시 작업을 할게요. 여기 됩니다. 아, 스펀지로 짜야 되고. 아, 이걸 어떻게 고치지? 어떻게 하면 잘했다고 소문이 날까?